어, 첫째, 그 일 차 조서에 대해서 어, 서명 날인을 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 않은 이유는 그 진술의 취지가 제대로 반영이 안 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서명 날인을 하지 않았고, 에, 오늘, 오늘 이 차 조서는 서명 날인을 했고, 지난 일 차 조사에 대해서는 검토했지만 진술의 취지가 제대로 반영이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어, 그것을 서명 날인을 거부했는데.
오늘도 안 하셨단 말씀이죠.
취지가 반영이 안 됐다는 표현을 변호사로서는 어떻게 받아들이셨습니까?
납득할 수가 없죠. 법하고도 맞지 않고. 왜냐하면 취지가 반영 안 되면 저 질문은 검사의 것이고 답변은 피의자의 것이에요. 그래서 답변 부분은 다 고칠 수 있어요. 다 갈아엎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몇 시간 동안 갈아엎는 작업을 같이 변호사하고 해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아까도 이 지금 그 박균택 변호사 말 나오기 전에 저 조서 설명드릴 때 아마 이화영 부지사한테 보고받은 부분에 대해서 지금 논리가 안 서니까 그 부분에서 막혀가지고 나오고 이틀 동안 논리 개발을 해서 이번에 고치려고 그러는 거 아니겠는가 말씀드렸잖아요.
예.
딱 그 부분에서 취지가 반영 안 됐다라고 하면서 지금 아예 조서에 대해서 열- 이제 서명을 안 하신 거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논리가 개발이 안 되신 거예요. 제가 보기에는.
예.
얼마든지 쓰실 수 있어요. 얼마든지 고치실 수 있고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그거에 대해서 지금 구두로 허위사실 공표에 의한 뭐 명예훼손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발을 하기로 한 것도 준비를 해오셨을 텐데 지금 영장실질심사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최대한 저거에 대해서는 증거는 없게끔 만들고 이거는 허위란 주장을 통해서 양쪽 주장이 팽팽히 부딪히는 상황입니다라는 그냥 겉 포장을 만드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사실은 밝힐 게 많지만 드러난 거는 검찰 조사에서 밝혀지지 않았으니 영장 판사님 요건 빼고 생각해 주십시오 라는 변론을 하기 위한 사전 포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지금 취지가 반영 안 됐다라는 거는 법하고 맞지 않습니다. 얼마든지 취지를 반영시킬 수 있고 얼마든지 고칠 수 있습니다.